여기서 만약에 bionic 쓴다, 여기서 bionic 쓴다 이러면은 팀원들이랑 같이 그냥 삼 대 삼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는 삼 대 일 못 이길 것 같고. 아, 자리 안 좋아. 아, 봉봉이요. 봉봉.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육 승 일 패. 아까 일 패 어떻게 졌지? 이거 일 패 어떻게 졌더라? 아, 팀 깨기 하러 갔다가 이거 맞은 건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포 안 되는 맵이 없지 않나? 이포 안 되는 맵이 없어요. 다 되는, 다 돼요. 이제 언덕 안 되는 맵은 있는데 이포 안 되는 맵은 없을 거예요. 지금 프로게이머 없잖아요. 지금 다 그냥 비제이잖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비티맵? 여기 이포 안 된다고요? 이포 안 되는 맵 없는데? 잘못하신 거예요. 다 지워져. 밖에도 다 지워져. 삼 개 포, 삼 개 포, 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심시티는, 아, 이거 육 인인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많이 하시다 보면은 그냥 자연적으로 알게 돼요. <laughs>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거 두 명 없는 게 아쉽네. 아, 토스 두 명이면 조금 빡센데 나한테 오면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빨리 안 막히게 조심하세요. 난 어차피 못 도와주니까 제가 못 도와드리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코어 완성. 내가 지금 병력 없으니까 이런 거라도 해줘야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배럭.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안전하게 할 거면은 오배럭 한 다음에 투엠배 같이 올리는 게 낫고, 좀 이렇게 좀 빠르게 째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원배럭 상태에서 하시는 게 좋고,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투 적으면 원배럭 상태에서 하시는 게 좋고,
준비됐습니다.
그 외에는 솔직히 오배럭이 더 좋은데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는 그냥 빨리 업하고 싶어서 <laughs> 그냥 빨리 쬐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빨리 업하고 싶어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벌초로만 이기는 미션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벌초로만 이기는 미션은 몇 개죠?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벌초로만 이기기를. 벌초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T? 나 팝에, 팝에 나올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잠깐만. 나 이제 일업 돼가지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크 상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셀슬라웅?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돈이 없다. 지금 확실히 짜내기라
알겠습니다. 네.
일, 일업이라 그냥 이런 거 이제 싸먹으면 돼요. 무조건.
불태우자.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십일 견
불태우자.
졌다 이거는.
불질러버릴까요?
져버렸네. 여기 상대 잘해서 삼 대 삼 해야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불태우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불태우자.
아하, 까비.
불태우자.
까비 까비.
준비됐습니다.
불태우자. 불태우자.
부속 건물 완성.
제 관심을 끄셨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이업이야. 좀만 좀만 좀만. 됐다. 이거 되면은 그냥 싸우세요. 병력 교환 무조건 이겨.
호출하신 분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업인 거 봤나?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이업이라 성큰은 금... 아, 안된다. 토스 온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안되네 역시. 너무 잘한다. 이 대 삼은 안된다 여기랑은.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목표 위치는
탱크 뽑, 이거 아, 탱크 안 뽑는 빌드인데?
듣고 있습니다.
슈퍼바이오닉 괜히 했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오케이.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됐다. 삼삼업 됐다. 기회다.
아주 잘 들립니다.
마지막 기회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마지막 기회야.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준비됐습니다.
불태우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십일 꺼.
연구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처리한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착륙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육.
어디가 아프세요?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삼삼오 이미 다 찍어서 이제 상관없긴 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부속 건물 완성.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안전띠 채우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저도 한 개 날렸습니다. 내가 다, 나만 날라간 거 아니야. 한 개 날렸어요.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삼삼업이야.
미네랄이
삼삼오 이게 좋아. 이런 거 깰 때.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이기나? 이거 이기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 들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듣고
아군이
있어요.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열한 시 완전 끝인데, 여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렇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완전 그지 중에 그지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확 불질러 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기지가
불태우자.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가, 가, 그냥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엠피 다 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근데 다 따라왔다, 여기도 삼삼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 잡혔네. 아, 집중력 봐, 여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잘하네. 집중력 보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
확 불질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버릴까요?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불필요하신가요? 작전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불태우자.
여기 얼마나 피해 많이 받았으면은 노업인데, 아직.
미네랄이 부족 준비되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송 중입니다. 수송 중입니다.
위에 위에 잡아줘야 되는데.
알겠습니다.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사령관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여기 견 조심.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바이오니 이게 좋긴 해요. 근데 값이 싸서 그지일 때도 뽑을 수 있긴 해. <laughs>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완전 끝났네 여기 흰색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 뮤탈 뭐야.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고스트 작전 개시.
목표 위치는
그렇고 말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같이 쏴야지 두 방 동시에.
목표 위치는
쥐도 새도 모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고 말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쥐도 새도 모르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따 잘 막네.
어디가 아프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호출하신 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준비됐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불필요하신가요? 다 태워버리자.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 손 꼬여.
불태우자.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마린 떨구면서 고스트 가스 뒤에 내리면서 핵 지금 쏠라고 하고 있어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그걸로 딱 이, 이 게임 끝낼라고.
알겠습니다.
고스트 작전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나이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불태우자.
끝났다!
쥐도 새도 모르게.
끝났다. 와. 드디어, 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근데 안 나가네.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아직 희망 보나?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아직 희망 보나 저기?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아, 지지. 음, 초록이, 초록분이 진짜 잘했다. 내가 십자를 할 수 있는 게 없었는데. 아, 아, 초록, 어, 손속도 좋네. 아. 그래도 제가 뚝배기 두 개 날렸습니다.
별표 에이씨 사와이오요 별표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에스, 포유님, 에스에스비님, <laughs> 아이고.